안녕하세요. 인인극회 사십일 기 이번 워크샵에서 카피라이트 극의 연출을 맡게 된 김지원이라고 합니다. 어, 극의 내용은 어, 주인공인 민지가 인터넷 저작권 관련으로 사기꾼에게 사기를 당할 뻔하고 이 사건을 계기로 그동안의 자신의 행동에 대해 반성하고 뉘우치는 그런 내용입니다. 음, 민지와 범석 그 두 명의 대립 구도와 그 둘의 결말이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주변 사람 중에서 그 피싱 문자를 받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걸 가지고서 어, 팀의 주제인 저작권과 엮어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범석과의 통화 후에 방에서 혼자 고민하고 그렇게 당황하는 그런 민지의 모습이 나오는 장면과 마지막에 범석이 나와서 혼자 대사를 치는 그 장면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. 범석과 민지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일단 범석에게 어, 자신이 잘못한 사람들을 대신 처벌해주고 있다는 생각을 하겠지만 결국에 그런 행동도 다 범죄일 뿐이다. 처신 잘해라. 그리고 민지에게는 어, 저작권의 중요성과 민감성에 대해 깨달았으면 좋겠고 앞으로는 정직하게 살자. 어, 온라인 스트리밍이라는 한정적인 수단으로밖에 공연을 올리지 못한다는 게 아쉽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렇게라도 공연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공연을 보러 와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